너무하는 거 아니야?
근데 저 쳐봤는데 실력이 그냥 뽀록이에요 다.
세 번 연속으로 했는데.
근데 뽀록도 연속되면 실력, 실수도 연속되면 실력.
그래, 세 번 연속. 거기다가 나는 형,
에이, 10번이 넘어요 지금. 10번이 넘어.
내가 타이어 저거 뒤에만 안 부러졌었으면 내가 10번 넘 100번.
아이, 그럼 고치고 오세요. <laughs>
솔직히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 드리프트는 이미 상향 평준화가 됐다고 생각을 해요. 많은 선수들이 드리프트 잘하는 선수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졌는데 해외처럼 진짜 멋있는 그림 한번 만들어 봐야죠.
여기 코스가 특성상 이게 좀 무난한 코스거든요. 그러니까 초급자들, 저출력 차들도 충분히 클리어를 할 수 있는 코스라 뭔가 팩트 있는 걸 좀 원하고 있었는데, 아, 우리가 뭐를 시청자분들께 보여줘야 아, 저거 대박, 어? 아, 나 진짜 진짜 멋있다, 저거 진짜 아무도 못할 건데 해내는 거 정말 멋있다 라는 걸 생각해내다가 포뮬러 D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야, 우리도 할 수 있다. 그래서 월탭 드리프트를 생각해내게 됐습니다.
제가 우리 드리프트 마스터 시절, 옛날에 태백 시절 때도 제 과거 영상들을 한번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는데, 저는 리어 그 월 탭을 염두에 두고 진입할 때부터 항상 그 아웃에다 붙여서 약간의 흙먼지를 내면서 들어가는 걸 연습했었거든요. 태백에서부터. 근데 태백에는 벽이 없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어떤 느낌을 그런 그 관중들한테 전달을 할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영암에서는 저렇게 벽이 완벽하게 준비가 돼 있고 차로 신나게 문질러도 뭐 부셔지거나 파손이 되지 않는 벽이잖아요.
저는 먼저 차 먼저 배워야. 저는 3년 동안 300마력 이하 타고 차 어떻게 움직이는 거가 배웠어요. 이제 조금씩 그 차 핸들링 characteristics 배우면 그때 마력 올리고 그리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차 먼저 배워야죠. 저도 미국에선 실비아 타다 오고 실비아 완벽하게 배우고 젠쿱으로 5년 전에 옮겼는데 젠쿱도 옮겼는데 다시 그라운드 제로 땅으로 다시 배워야 돼서 차는 다 달라요. 차 먼저 배워야지만 잘 탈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게 고출력 트윈 터보의 드리프트 시대는 갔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. 이제는 고출력이 아니어도 저출력으로도 진짜 멋있는 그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.
뭐 목표라기보다는 와서 재밌게 즐기자 이 마인드로 와서 이제 처음에 사진을 이제 물통을 매달아 놓고 했을 때 아, 저건 꼭 한번 쳐보고 가야겠다. 여태까지 드리프트를 하면서 주목을 받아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한번 해보자 해서 하게 됐습니다.
네, 뭐 380 순정도 성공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고난이도의 기술이긴 하지만 진짜 깡따구, 우리가 생각하는 깡따구, 흔히 말하는 깡따구죠. 그러니까 뭔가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면 그 누구도 할 수 있습니다. 저출력 가능해요.
진짜로 저출력도 가능해요.
두 배, 텀이 똑같은 거 두 개.
아니 내가 진짜로, 아니 진짜로 억울하게 생각하는 게 이거야.
아, 물론 제가
나는 암만 드리프트를 잘해도 트윈터보잖아. 트윈터보.
14시 타시든지 2.0.
나 진짜 380 순정 줘도 저렇게 똑같이 할 수 있다 진짜로.
진짜요?
380 순정 하나 섭외해주세요.
못해요. <laughs> 내가 오늘 실패했거든.
할 수 있는데.